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넉넉한 24TB 용량의 씨게이트 외장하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데이터 복구 서비스까지 지원되어 더욱 안심입니다. 지금 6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025년형 삼성 외장하드 Y3 2TB. 넉넉한 2TB 용량의 스모키 그레이 디자인이 세련됨을 더합니다. 파우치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 지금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놀라운 혜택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넉넉한 20TB 용량의 씨게이트 OneTouchHUB 외장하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데이터 복구 서비스와 USB 케이블까지 포함된 이 블랙 외장하드는 78만 5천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20TB 대용량 씨게이트 LaCie 외장하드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18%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 크리에이터를 위한 완벽한 선택. 1위입니다. 최대 20TB 대용량 씨게이트 외장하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데이터 복구 기능과 허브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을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으로